인간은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나이가 드는 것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나요? 나이가 들어도 다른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여러분이 그룹에서 주도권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화술강좌 강의를 맡고 있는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거창하게 시작을 했는데 약간 잡담을 하려고 해요. 제가 요즘에 뭔가를 기억을 하려다 보면 예전만큼 기억력이 좋지 않다는 걸 느끼거든요. 예전에는 친구들 전화번호를 다 외웠고, 그래서 아무것도 없이 그냥 번호를 눌러서 바로 그 친구에게 연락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스케줄도 딱히 적어놓지 않아도 내가 몇 시 뭐에, 며칠 날 몇 시에 뭘 해야 될지 딱딱 알고 있었고, 하다못해 내가 무언가를 찾으러 가야 되는 것도 적어놓지 않아도 그냥 딱 그 시간에 맞춰서 찾으러 갈 수 있었고, 세탁물을 맡겨도 맡겼다는 걸 잊어버리지 않았었고, 근데 요즘에는 그런 것들을 가끔 이제 잊어버릴 때가 많단 말이죠. 그러면서 아, 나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는구나 라는 것을 좀 새삼새삼 느껴요. 여러분들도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예전만큼 기억력이 좋지 않구나. 그런 나이가 드는 과정이란 말이죠, 우리는. 근데 나이가 들면 분명히 이제 기억력은 떨어지는데 높아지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통찰력이에요. 그리고 어휘력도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더 좋아집니다. 우리가 이제 단어 맞추기 게임을 하면 나이 많은 그룹이 훨씬 더 잘 맞추거든요. 이제 기역, 아, 어 이런 것들 쭉 늘어놓고 그걸로 얼마나 많은 단어를 만들어내느냐 했을 때는 나이가 많을수록 나이가 많은 그룹이 더 다양한 단어를 빠른 시간에 맞춰냅니다. 신기하죠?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런 면에서는 말하기에 있어서는 좀 더 특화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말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위에서 보면 나이가 들으면 사람들이 말을 더 못하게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저 사람 젊었을 때는 말을 참 잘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좀 이상해졌어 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그런 어른들이 참 많죠. 그렇게 어른이 되는 건 실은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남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런 이해를 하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통찰력이 높아지는데, 그 반면에 그 통찰력을 기반한 이론이나 경험이 없으면 그 통찰력은 무너지게 됩니다. 그냥 편견이 돼요. 내가 분명히 저 사람한테 무언가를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이 더 많아짐에도 불구하고 그 꿰뚫는 게 올바른 이론이나 경험, 생각이 뒷받침이 안 돼 있으면 그것은 그냥 나의 편견으로 고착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내가 생각을 많이 하지 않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내가 이론에 대한 것을 잘 모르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 사람은 편견 덩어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그 사람과 대화하는 게 정말 힘들어져요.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화술 강좌를 지금까지 들어오셨으니까 그런 사람은 안 되겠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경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유리한 조건이에요. 왜냐면 기억을 많이 한다고 말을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기억은 요즘에 이제 항상 우리는 메모리가 옆에 있잖아요. 스마트폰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메모리가 있습니다. 영화 얘기를 하다가도 그 배우 뭐더라? 야, 잠깐 찾아보고 아 그래 이 배우 알지? 하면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배우 이름 하나하나 기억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영화 얘기를 주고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항상 이런 게 있으니까. 외국인하고도 대화하는 것도 어떤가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전만큼. 번역기가 있어요. 번역기가 있어서 쉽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게 있으면 과거에 봤던 거 바로 그냥 찾아가면서 아 맞다 이거 있었지? 이거 봤어? 야 여기 이런 거 이런 거 있더라 하면서 기억을 떠올리면 돼요. 근데 그 통찰력은 어떤가요? 통찰력은 옆에 무언가가 있다고 아니면 통찰력 자체가 늘어난다고 대화가 쉬워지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저 사람이 왜 저 말을 하는지 조금 더 쉽게 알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잘못된 방향으로 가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그 오해를 바꾸지 않는 고집불통이 되고 그렇게 변화할 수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무기가 주어짐에도 불구하고 그 무기를 안 좋게 휘두르는 거죠. 여러분은 분명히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통찰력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 통찰력을 관여하는 그런 세포들이나 그런 기관들이 더 발휘될 거예요. 더 훌륭하게, 더 활발하게 발휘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그런 대화나 아니면 생각이나 이런 데 있어서 활발하게 활동할 거예요. 나이가 든다고 모든 게 다 무기력해지는 게 아니에요. 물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뭐 10대도 있고 20대도 있고 30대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미래를 위해서 어쩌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예요. 유튜브의 다른 영상과는 다르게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미래에 투자하는 영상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렇게 뭐 섹시한 그런 이성도 아닐 테고 그리고 그렇게 막 웃긴, 뭐 얼굴은 웃겼게 생겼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웃긴 영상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을 이렇게 집중해서 봐주고 계신 거는 여러분들이 미래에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목표가 있는 거잖아요. 그 미래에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질 무기를 갈고 닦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통찰력이에요.
기억력을 점점 더 나빠지는 것을 좋아지기 위해서 잡는 것, 그것도 물론 중요하죠. 그래서 기억력을 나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뇌를 활성화시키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꾸준한 운동 그리고 독서 이런 것을 해야 된다라고 하지만, 그것만큼 중요한 게 실은 우리에게 새롭게 주어지는 그 무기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할 것인가. 나이가 들면 다른 사람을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빠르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된다고 사람들은 믿게 돼요. 왜냐하면 예전에 안 보였던 게 이제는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배우자를 부모님한테 데려가면 부모님은 야, 쟤는 안 되겠다. 야, 쟤는 참 괜찮은 애 같아 보인다. 그렇게 금방 결정을 내리세요. 그게 옳든 틀리든 그 분이 10대에 봤을 때보다 나이 들어서 더 많은 게 보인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과연 옳은가 틀린가? 그것은 모르는 거죠. 그분이 아무리 확신을 하고 있더라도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점점 더 강하게 주어지는 그 통찰력으로 인해 여러분이 아, 이게 세상의 이치다, 이게 사람의 본질이야 라고 깨닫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그것이 꼰대질인지 아니면 정말 올바르게 통찰력을 사용하고 있는 것인지는 그것은 모르는 거죠. 그것을 다듬어야 되는 거고, 그것을 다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분야에 있어서 좀 더 이론적 기반과 그리고 무언가를 경험할 때, 제가 이제 지지난 시간인가요? 그때 이제 어떤 현상에 있어서 왜라고 물어보라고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꾸 생각을 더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내 통찰력의 기반을 만드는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좀 추상적인 얘기가 됐네요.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세요. 그런 부분을. 특히나 이제 제 친구들이나 아니면 좀 어른 분들 아니면 선배들 이런 분들을 만나면 머리가 나빠진다고 걱정을 굉장히 많이들 하시거든요. 근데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기억력이 나빠지는 건 당연하죠. 그렇지만 기억력이 나빠지는 대신에 우리는 그 시간만큼, 나이가 들어가는 시간만큼 더 많은 걸 읽고 더 많은 걸 넣을 수 있잖아요. 기억은 그리고 깊은 곳 어딘가에 저장되는 건 사실이에요. 그게 완전히 휘발되는 건 아니거든요. 또 우리가 사소한 그런 것을 기억 못한다고 할지라도 기억된 것을 토대로 연결하고 그것을 통해서 통찰을 하는 그런 기능은 더 활성화되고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 우리가 몸도 약해지고 머리도 나빠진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그만큼의 기회를 또 얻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이것을 모른 채로 그냥 시간을 허비하게 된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만약 그렇게 허비한 사람들은 우리는 아니죠. <laughs> 그렇게 허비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편견 덩어리가 되겠죠. 나이가 들면 편견이 생기는 이유가 바로 그 부분이에요. 어려서는 A도 모르고 B도 모르고, 그러니까 A도 모른다는 게 아니라 A인 사람도 안 만나보고 B인 사람도 안 만나봤어요. 아무도 안 만나봤어요. 그러면 A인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할지 몰라요. 근데 나이가 들면 여러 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만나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과거에 경험해봤던 유형들의 사람들 중에서 그 그룹 중에 어딘가에 넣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경험이 부족하고 그런 유형의 사람들을 만나보지 않았다면, 그랬다면 그런 유형이 굉장히 적겠죠. 가장 편협한 유형이 뭘까요? 두 개짜리. 남자, 여자. 나이 든 사람, 어린 사람. 나이 든 사람은 어때? 어린 사람은 어때? 남자는 어때? 여자는 어때? 이렇게 그냥 편견을 가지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정말 사고체계가 단순한 거죠. 이 정도로 단순한 사람, 혈액형으로 나누는 사람, 뭐 A형은 이래, B형은 이래 나누는 사람들. 근데 사람들을 더 많이 만나고, 이런 그룹이 예를 들어서 정말 과장해서 막 10,000개가 있어요. 10,000개의 경험을 쌓고 수십만 명을 만나서 그 사람들을 경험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10,000개의 그룹으로 그룹했어요. 그 사람은 실은 굉장한 통찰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람을 만났을 때 빠르게 그 사람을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물론 10,000개의 그룹이 머릿속에 1번, 2번에서 이렇게 착착착 돼 있진 않겠지만, 그게 이론처럼 엑셀표에 정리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마음속에 그 그룹이 생겨나요. 그러니까 그 그룹을 내가 눈으로 볼 수 있고 엑셀로 정리가 돼 있진 않지만 그 그룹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보면, 아 그래? 저 사람은 이런 이런 사람일 거야 라고 생각하기 싫어도 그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되는 게, 그 그룹에 내가 저 사람을 넣는 건 내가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저 사람을 먼저 파악하는 거지만 그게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 그룹은 또 새로운 그룹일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만들어내지 않은 그룹. 그러니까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하고, 그리고 그러면서도 그런 그룹들, 사람을 만나면서 아 이런 그 사람에 대한 파악, 이 사람과의 대화에서 내가 이런 사람들과의 이렇게 대화를 했었지, 저런 사람은 저렇게 대화했었지, 이제 그 나중에 이제 그런 단계까지 나가야겠지만, 그래서 그런 그룹들의 상대를 넣는 것, 내가 가진 그룹이 틀렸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근데 나이가 들면 내가 저 사람, 내가 가진 그룹 이외의 그룹일 거라는 것을 인정하는 게 참 어려울 수 있어요. 그건 자기의 통찰력이 아직 완성돼 있지 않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완성돼 있지 않다는 걸 인정하는 게 실은 좋은 거잖아요. 그만큼 내 통찰력은 더 발전할 수 있는 통찰력이 되는 거니까 이제 그것을 인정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죠. 그러면서 자꾸 머리가 나빠진다고 한탄을 해요. 자기가 머리가 좋아질 기회를, 더 나은 사고를 할 기회를 가지지 않으면서. 그래서 나이가 들었어도 좀 말하거나 대화가 편한 사람들은 실은 그 사람들 나름의 굉장히 그 지적 훈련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나이가 들었어도 후배들하고 혹은 어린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아예 유아들하고 대화하는 거랑은 좀 다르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실은 사고가 좀 많이 열려 있어야 돼요. 그리고 편견을 갖지 않고, 내가 계속 그 통찰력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좀 과장해서 말해서 머릿속에서 다른 사람이 확신에 찬 목소리를 나에게 들려주는 거거든요. 그 목소리가 합리적이지 않을 때 거부할 수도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통찰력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어린 사람하고 얘기할 때는 그게 또 어려워질 수 있죠. 이거는 20대 초반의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20대 초반의 분들도 자기보다 한두 살만 어리면 마치 자기가 이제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자기의 통찰력이 완성된 것처럼 뭔가를 가르쳐 주려고 한단 말이죠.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laughs> 가르쳐 드리려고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또 이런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또 부끄럽습니다만, 아무래도 유튜브에서 혼자를 얘기하는 포맷이다 보니 이렇게 혼자 떠들고 있다는 걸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고 머리가 나빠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걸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좀 말을 하고 싶었어요. 그런 식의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더라고요. 분명히 부족해지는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 그 상황에서도 좀 지적인 것을 좀 즐기면, 책도 재밌는 책들 많아요. 제가 뭐 이제 교과서나 대학 교재를 읽으라는 그런 조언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즐거운 지적 유희. 근데 분명히 지적이지 않은 시간에 너무 많은 걸 투자하고 있으면 거기서 이제 조금이라도 내가 기억력이 나빠지면 뭐 괜찮아, 뭐 다른 걸 더 넣으면 되지. 그 시간에 좀 더 다른 걸 넣을 수 있는, 다른 사람의 관계에서도 맨날 똑같은 거 얘기하지 말고 좀 더 새로운 것도 한번 주제도 친구들 사이에서 한번 던져보고, 제가 이제 상황을 주도하는 화법에서 얘기해줬잖아요. if 화법으로 야, 만약 우리가 뭐뭐 한다면 어때? 라고 하면서 새로운 주제를 던져서 항상 똑같은 얘기를 하는, 고등학교 때부터 만났던 친구들이라 할지라도 새로운 주제로 새로운 대화를 나눠보고, 그런 식으로 자꾸 자극을 주다 보면 잃는 게 있는 것만큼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 오늘부터 그렇게 살겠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까지 뭐 그렇게 살아오고 있다라고 저도 확신에 차서 말씀은 못 드려요. 저도 뭐 게임도 하고 그런 반복적인, 물론 게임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 시간에 많은 걸 또 할애를 하고 있죠. 근데 이제 그런 것도 하고, 그리고 지적으로도 좀 더 많은 것을 잃는 만큼 채울 수 있는, 사람이 30인가요? 30대인가 40대? 아마 30대일 거예요. 30부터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근손실량이 발생을 한대요. 그냥 근육이 빠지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20대 때 혹은 10대 때 근육을 만드는 거나 40대 때, 50대 때 근육을 만드는 거는 그 난이도가 굉장히 다르죠. 젊을 때 근육을 만드는 게 이지 난이도면 40, 50대 근육을 키우는 거는 이제 헬 난이도, 거의 하드코어 모드로 게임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만큼, 만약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도 우리가 근육이 있고 건강한 모습을 유지하려면 10대, 20대 때 했던 것보다 더 많이 운동을 하고 더 이론적으로 알고 해야 된단 말이죠. 10대 때는 좀 하다가 허리가 약간 좀 그래도 좀 회복이 돼요. 그래서 좀 무리를 해서 하고 뭐 벌크도 좀 쉽게 키울 수 있고. 그런데 50대 때는 만약 내가 운동에 대한 이론 없이 그냥 막 무식하게 했다가는 그때는 관절이 다쳐버리죠. 그러면 오히려 안 하느니만 못한 결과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머리를 쓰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머리를 쓰는 건 근육보다 실은 더 유리해요. 10대, 20대보다 더 많은 근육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알고 키워야겠죠. 내가 그냥 책만 들이대고 지식만 쌓는다? 그건 지혜로운 사람하고는 좀 거리가 있고, 내가 지식도 쌓고 그리고 사람도 만나면서 그렇게 사고하는 방법도 다른 사람의 사고도 좀 들어보고, 저는 요즘에 이제 저랑 다르게 사고하시는 분들을 좀 많이 어쩌다 보니까 제가 좀 <laughs> 반대 입장이 되는 경우가 많아지는데, 그러면서도 좀 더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아, 내가 다른 입장에서 어떻게 저 말을 수용할 수 있을까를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배워가는 그런 또 상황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항상 배울 수 있고 그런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배워가면서 산다면 실은 나이가 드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지적인 면으로만 보면 즐거운 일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머리를 쓰는 면으로만 보면 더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는 게 실은 나이 든 사람의 뇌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제 어린 분들이 이 영상을 분명히 보고 계시겠죠. 어린 분들도. 그런 분들도 지금부터 이제 차근차근 준비를 해서 정말 멋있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노인, <laughs> 그래서 노인이라고는 좀 그런가요? 그렇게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이런 유튜브의 장점은 뭐 10년 후, 20년 후에도 이 영상을 똑같은 모습으로 볼 수 있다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라도 이 영상을 보면서 좀 멋있게 나이든 그런 제가 <laughs> 이 영상을 보면서 내가 이런 말도 했었네라고 피식 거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뭐 개인적인 바람이 있고, 여러분들도 이 영상으로 아 그래, 저 말을 생각해보니까 저 말이 좀 맞는 부분이 있네, 자식 대견하네 정도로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참 보람되겠네요. <laughs> 저는 또 다음 시간에 화술강좌 혹은 뭐 화술 상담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보면 좀 준비되지 않은 이야기를 잡담처럼 해서 저는 좀 편하게 했는데 들으시는 분도 좀 편하게 들으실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제가 집필한 책 마음을 훔치는 대화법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두 권이에요. <laughs> 이론편, 실전편. 그리고 LBC 방송국도 구독 꼭 눌러주시면 제가 좋은 컨텐츠를 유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이야기로 더 좋은 컨텐츠 혹은 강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상담이 많이 밀리기도 했고 제가 이제 좀 누락시킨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누락시킨 그런 부분들은 비슷한 얘기들이 너무 많고 제가 그걸 다뤘던 것도 있고, 그리고 밀리다 보니 너무 오래 지나버렸는데 그 상담을 보내신 분이 기한을 <laughs> 정해놓고 아 이때까지 상담해 주세요라고 했던 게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 이제 못 다뤄드렸는데 제가 나중에라도 좀 차근차근 좀 다뤄드릴 수 있도록 하긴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비슷한 주제는 좀 다룬 걸로 좀 퉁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상담 보내주신 분들 항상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제가 최대한 좀 다룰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